안녕하세요. 여러분, 50원 동전이 돈복을 터지게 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오늘은 50원의 응용법으로 재물운을 상승시켜 돈복 터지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50원 동전을 보시면 벼가 그려져 있습니다. 벼는 풍요와 번영을 의미하며 또한 우리나라에선 풍요의 상징이기도 했습니다. 1970년에 발행된 50원 동전에는 벼 이삭이 그려져 있는데 이는 당시 농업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벼농사가 우리나라 경제와 국민 생활의 필수적인 요소였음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벼 이삭의 이미지는 풍요로운 미래와 경제적 번영을 기원하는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이는 산업화와 경제개발이 빠르게 진행되던 1970년대 우리나라의 시대적 배경과도 맞물려 있습니다. 50원 동전의 숫자 5는 동양 철학에서 변화를 의미하는 숫자로 해석됩니다. 이 숫자는 운명의 흐름을 바꾸고 새로운 기회를 불러오는 역할을 한다고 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50원짜리 동전은 단순한 돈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옛날부터 사용해온 물건은 그 자체로 안정감과 연속성을 상징하며 돈의 흐름을 끊임없이 이어준다고 믿습니다. 또한 동전은 금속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금속은 재물운을 상승시키기도 합니다. 특히 50원처럼 오래된 동전일수록 그 효과가 더 강하다고도 합니다. 풍수지리에서는 작은 물건 하나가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 중에 금전과 관련된 물건을 잘 배치하면 집안에 재물운을 불러온다고 합니다. 재물운이 상승한다는 건 건강, 가족, 문서운 등과도 같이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50원의 금전운을 끌어들이기 위한 몇 가지 장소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집안의 입구 근처나 지갑 속 혹은 책상 위에 50원 동전을 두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동전을 특정한 위치에 두면 돈이 들어오는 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한다고 하죠. 특히 요즘같이 현금의 사용이 필요 없어 지고 카드로만 이용하고 있어 동전을 방치하고 있습니다. 앞으론 50원을 소중하게 배치하고 다루시어 바로 돈복 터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50원을 어디에 배치하고 소지하면 재물이 쏟아지게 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지갑에 넣어두기. 50원 동전을 지갑에 넣고 다니는 것은 금전의 흐름을 유지하고 돈이 나가지 않고 들어오게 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이때 지갑 속에서 동전이 혼자 굴러다니기보다는 다른 지폐나 동전과 함께 잘 정돈되어 있어야 하며 오래된 지갑보다는 깨끗하고 밝은 색의 지갑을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갑에 동전을 같이 넣어 다니기에 무겁고 불편하신 분들은 조그만 동전 지갑에 따로 50원 동전을 넣어 다녀도 같은 효과를 불러옵니다. 두 번째, 현관문 근처에 보관하기. 현관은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데 이는 집 안으로 들어오는 기운의 통로이기 때문입니다.
풍수에서 기운은 인간의 건강, 재물운, 관계운 등 다양한 삶의 측면에 영향을 미친다고 여겨지며 집안의 전반적인 좋은 기운 흐름을 조절하고 그 집에 거주하는 사람들의 건강, 재물, 인간관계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기운이 처음으로 집안에 들어오는 공간입니다. 기운의 첫 번째 진입점입니다. 집안으로 들어오는 외부 기운이 처음 접하는 공간이 현관이기 때문에 이곳이 잘 정돈되고 건강, 재물 에너지를 받아들이는 형태로 기운이 집 안으로 긍정적으로 흐릅니다. 현관에 50원 동전은 작은 주머니나 항아리 그릇에 담아두고 신발장 안쪽이나 문 주변에 정리된 상태로 보관해야 합니다. 50원 동전의 효과를 보려면 주의해야 할 점은 현관이 깨끗하고 밝으면 재물운이 잘 들어오고 반대로 어두운 현관이나 흐트러진 공간은 재물운을 막는다고 여겨집니다. 현관이 너무 좁거나 막혀 있으면 기운의 흐름이 원활하지 못하고 지나치게 개방된 공간은 기운이 지나치게 흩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현관을 통해 들어오는 기운의 에너지를 더욱 좋게 하려면 밝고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식물을 두거나 밝은 색상의 소품을 배치하여 긍정적인 기운을 맞이할 수 있게 해야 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 서랍 속에 두기. 책상이나 작업 공간의 서랍에 50원 동전을 두면 일터에서의 재물운을 상승시킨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직장인이나 사업을 운영하는 사람에게 추천하는 방법입니다. 서랍은 정돈되고 깨끗하게 유지해야 하며 동전은 정돈된 주머니나 동전 지갑에 넣어두는데 서랍에 넣을 때는 가운데 서랍에 두면 더욱 효과가 좋습니다. 네 번째, 동쪽에 배치하기. 집이나 방의 동쪽은 풍수에서 새로운 시작과 발전을 의미하는 방향입니다. 동쪽에 50원 동전을 두면 성공적인 기회와 금전적 성장을 불러온다고 합니다. 동전은 동쪽 벽에 걸린 선반이나 주머니, 동전 지갑 또는 작은 장식품과 함께 두어 자연스럽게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항아리나 쌀 항아리에 넣기. 예로부터 금전운을 모으는 방법 중 하나로 작은 항아리나 그릇에 동전을 넣어두는 방법이 있습니다. 동전이 금전의 기운을 상징하므로 항아리에 넣어두면 돈을 모으는 힘이 커진다고 합니다. 이때 50원 동전을 여러 개 넣으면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전해집니다. 항아리는 땅의 기운을 상징하므로 땅과 가까운 장소, 예를 들어 방바닥에 가까운 선반 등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50원 동전을 쌀 항아리에 넣어두면 곡식의 풍요로움과 함께 재물운도 끌어들인다는 전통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쌀 자체가 풍요를 상징하므로 그 안에 동전을 함께 두면 금전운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50원 동전을 넣으실 때 동전 개수가 고민이시라면 동전을 홀수로 쌀 항아리에 넣어보세요.
여러 개수 말고 한 개만 넣어도 효과는 같습니다. 여섯 번째, 정해진 시간에 새 동전으로 교체하기. 동전도 시간이 지나면서 기운이 약해질 수 있다고 하여 정기적으로 새 50원 동전으로 교체하고 깨끗하게 닦아 매달 초에 동전을 바꿔주는 식으로 하면 계속해서 신선한 재물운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50원을 물리적 배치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함께 가져야 한다는 점입니다. 동전을 두는 것은 하나의 상징적인 행위일 뿐 우주의 재물 에너지를 움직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돈에 대해 가지는 마음가짐과 태도입니다. 이 동전이 여러분의 삶에 행운과 부를 가져다 줄 것이라는 믿음이 함께해야 그 효과가 더욱 커지고 빠르게 나타납니다. 오늘은 이렇게 50원 동전이 재물이 된다는 이야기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혹시 최근에 잘 안 풀리시는 일이 있거나 답답하시다면 혹은 취업, 사업 확장 등 기원하실 일이 있으신 분들은 긍정적인 믿음과 마음으로 꼭 한 번은 집에 있는 50원짜리 동전을 찾아서 좋은 장소에 배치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작은 변화가 큰 행운, 건강, 돈을 불러옵니다. 여러분이 오늘 영상을 통해 더 나은 미래를 기대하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고 큰 돈, 복, 재물이 쏟아지길 바랍니다. 더불어 건강과 행복도 같이 터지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더 인생의 건강 지혜가 더해져 내일 점점 더 나아지는 인생을 응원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해 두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이야기 빠르게 들으실 수 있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50원 동전이 돈복을 터지게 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오늘은 50원의 응용법으로 재물운을 상승시켜 돈복 터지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50원 동전을 보시면 벼가 그려져 있습니다. 벼는 풍요와 번영을 의미하며 또한 우리나라에선 풍요의 상징이기도 했습니다. 1970년에 발행된 50원 동전에는 벼 이삭이 그려져 있는데 이는 당시 농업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벼농사가 우리나라 경제와 국민 생활의 필수적인 요소였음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벼 이삭의 이미지는 풍요로운 미래와 경제적 번영을 기원하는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이는 산업화와 경제개발이 빠르게 진행되던 1970년대 우리나라의 시대적 배경과도 맞물려 있습니다. 50원 동전의 숫자 5는 동양 철학에서 변화를 의미하는 숫자로 해석됩니다. 이 숫자는 운명의 흐름을 바꾸고 새로운 기회를 불러오는 역할을 한다고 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50원짜리 동전은 단순한 돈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옛날부터 사용해온 물건은 그 자체로 안정감과 연속성을 상징하며 돈의 흐름을 끊임없이 이어준다고 믿습니다.
또한 동전은 금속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금속은 재물운을 상승시키기도 합니다. 특히 50원처럼 오래된 동전일수록 그 효과가 더 강하다고도 합니다. 풍수지리에서는 작은 물건 하나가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 중에 금전과 관련된 물건을 잘 배치하면 집안의 재물운을 불러온다고 합니다. 재물운이 상승한다는 건 건강, 가족, 문서운 등과도 같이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50원의 금전운을 끌어들이기 위한 몇 가지 장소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집안의 입구 근처나 지갑 속 혹은 책상 위에 50원 동전을 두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동전을 특정한 위치에 두면 돈이 들어오는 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한다고 하죠. 특히 요즘같이 현금의 사용이 필요 없어 지고 카드로만 이용하고 있어 동전을 방치하고 있습니다. 앞으론 50원을 소중하게 배치하고 다루시어 바로 돈복 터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50원을 어디에 배치하고 소지하면 재물이 쏟아지게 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지갑에 넣어두기. 50원 동전을 지갑에 넣고 다니는 것은 금전의 흐름을 유지하고 돈이 나가지 않고 들어오게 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이때 지갑 속에서 동전이 혼자 굴러다니기보다는 다른 지폐나 동전과 함께 잘 정돈되어 있어야 하며 오래된 지갑보다는 깨끗하고 밝은 색의 지갑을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갑에 동전을 같이 넣어 다니기에 무겁고 불편하신 분들은 조그만 동전 지갑에 따로 50원 동전을 넣어 다녀도 같은 효과를 불러옵니다. 두 번째, 현관문 근처에 보관하기. 현관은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데 이는 집 안으로 들어오는 기운의 통로이기 때문입니다. 풍수에서 기운은 인간의 건강, 재물운, 관계운 등 다양한 삶의 측면에 영향을 미친다고 여겨지며 집안의 전반적인 좋은 기운 흐름을 조절하고 그 집에 거주하는 사람들의 건강, 재물, 인간관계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기운이 처음으로 집안에 들어오는 공간입니다. 기운의 첫 번째 진입점입니다. 집안으로 들어오는 외부 기운이 처음 접하는 공간이 현관이기 때문에 이곳이 잘 정돈되고 건강, 재물 에너지를 받아들이는 형태로 기운이 집 안으로 긍정적으로 흐릅니다. 현관에 50원 동전은 작은 주머니나 항아리 그릇에 담아두고 신발장 안쪽이나 문 주변에 정리된 상태로 보관해야 합니다. 50원 동전의 효과를 보려면 주의해야 할 점은 현관이 깨끗하고 밝으면 재물운이 잘 들어오고 반대로 어두운 현관이나 흐트러진 공간은 재물운을 막는다고 여겨집니다. 현관이 너무 좁거나 막혀 있으면 기운의 흐름이 원활하지 못하고 지나치게 개방된 공간은 기운이 지나치게 흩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현관을 통해 들어오는 기운의 에너지를 더욱 좋게 하려면 밝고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식물을 두거나 밝은 색상의 소품을 배치하여 긍정적인 기운을 맞이할 수 있게 해야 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 서랍 속에 두기. 책상이나 작업 공간의 서랍에 50원 동전을 두면 일터에서의 재물운을 상승시킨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직장인이나 사업을 운영하는 사람에게 추천하는 방법입니다. 서랍은 정돈되고 깨끗하게 유지해야 하며 동전은 정돈된 주머니나 동전 지갑에 넣어두는데 서랍에 넣을 때는 가운데 서랍에 두면 더욱 효과가 좋습니다. 네 번째, 동쪽에 배치하기. 집이나 방의 동쪽은 풍수에서 새로운 시작과 발전을 의미하는 방향입니다. 동쪽에 50원 동전을 두면 성공적인 기회와 금전적 성장을 불러온다고 합니다. 동전은 동쪽 벽에 걸린 선반이나 주머니, 동전 지갑 또는 작은 장식품과 함께 두어 자연스럽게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항아리나 쌀 항아리에 넣기. 예로부터 금전운을 모으는 방법 중 하나로 작은 항아리나 그릇에 동전을 넣어두는 방법이 있습니다. 동전이 금전의 기운을 상징하므로 항아리에 넣어두면 돈을 모으는 힘이 커진다고 합니다. 이때 50원 동전을 여러 개 넣으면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전해집니다. 항아리는 땅의 기운을 상징하므로 땅과 가까운 장소, 예를 들어 방바닥에 가까운 선반 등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50원 동전을 쌀 항아리에 넣어두면 곡식의 풍요로움과 함께 재물운도 끌어들인다는 전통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쌀 자체가 풍요를 상징하므로 그 안에 동전을 함께 두면 금전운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50원 동전을 넣으실 때 동전 개수가 고민이시라면 동전을 홀수로 쌀 항아리에 넣어보세요. 여러 개수 말고 한 개만 넣어도 효과는 같습니다. 여섯 번째, 정해진 시간에 새 동전으로 교체하기. 동전도 시간이 지나면서 기운이 약해질 수 있다고 하여 정기적으로 새 50원 동전으로 교체하고 깨끗하게 닦아 매달 초에 동전을 바꿔주는 식으로 하면 계속해서 신선한 재물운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50원을 물리적 배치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함께 가져야 한다는 점입니다. 동전을 두는 것은 하나의 상징적인 행위일 뿐 우주의 재물 에너지를 움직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돈에 대해 가지는 마음가짐과 태도입니다. 이 동전이 여러분의 삶에 행운과 부를 가져다 줄 것이라는 믿음이 함께해야 그 효과가 더욱 커지고 빠르게 나타납니다. 오늘은 이렇게 50원 동전이 재물이 된다는 이야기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혹시 최근에 잘 안 풀리시는 일이 있거나 답답하시다면 혹은 취업, 사업 확장 등 기원하실 일이 있으신 분들은 긍정적인 믿음과 마음으로 꼭 한 번은 집에 있는 50원짜리 동전을 찾아서 좋은 장소에 배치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작은 변화가 큰 행운, 건강, 돈을 불러옵니다.
여러분이 오늘 영상을 통해 더 나은 미래를 기대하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고 큰 돈, 복, 재물이 쏟아지길 바랍니다. 더불어 건강과 행복도 같이 터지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더 인생의 건강지혜가 더해져 내일 점점 더 나아지는 인생을 응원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해 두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이야기 빠르게 들으실 수 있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50원 동전이 돈복을 터지게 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오늘은 50원의 응용법으로 재물운을 상승시켜 돈복 터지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50원 동전을 보시면 벼가 그려져 있습니다. 벼는 풍요와 번영을 의미하며 또한 우리나라에선 풍요의 상징이기도 했습니다. 1970년에 발행된 50원 동전에는 벼 이삭이 그려져 있는데 이는 당시 농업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벼농사가 우리나라 경제와 국민 생활의 필수적인 요소였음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벼 이삭의 이미지는 풍요로운 미래와 경제적 번영을 기원하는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이는 산업화와 경제개발이 빠르게 진행되던 1970년대 우리나라